함께 보실 말씀 로마서 8장 10절과 11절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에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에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네, 인사합니다. 오직 예수님, 예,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직 예수님. 아멘.
아멘. <clears throat> 네, 오늘 함께 읽으신 로마서 8장 10절과 11절 말씀을 토대로 그리스도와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신 결과라는 제목으로 말씀 받겠습니다. 네, 그리스도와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신 결과. 우리가 지난 시간에 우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함의 의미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눴죠. 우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함의 의미. 첫 번째로는 우리가 육의 영역에 있지 않다 그랬습니다. 육신의 영역에 있지 않고 그리고 성령의 영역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출애굽을 하고 죄의 영역으로부터 우리가 탈출하고 벗어나고 바로 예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을 시키셨던 것처럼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역으로 우리를 데려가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고 우리가 더 이상 육신의 영역에 있지 않고 영의 영역 안에 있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성령 안에 있어야만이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얘기를 쭉 같이 나눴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결과가 벌어지느냐? 자, 그리스도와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신 결과로 우리 안에 벌어지는 일에 대해서 오늘 10절과 11절에서 그렇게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스도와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신 결과 첫 번째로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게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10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10절 시작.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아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다. 자, 이것은 우리의 영은 자, 의로 말미암아서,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라고 칭하시는 것이죠. 자, 그 칭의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영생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살아있는 것이다.
살아있는 것이라. 생명의 영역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생명의 영역으로. 하나님의 영역, 생명의 영역, 그리고 천국의 영역, 그리고 영생의 영역으로 들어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의다라고 하는 것은 공의, 디카이오시네라고 해서 공의, 그 다음에 칭의 이런 표현을 씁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완전히 의롭진 않지만 그냥 의롭다라고 칭하시는 거예요. 우리를 보고 다른 거 안 보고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 보고 의롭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백성들은 예수님과 연합되어지고 우리 안에 예수님 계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 계시고 성령님 계셔요. 다른 거 안 봐요. 그것만 보고 의롭다라고 칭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고 사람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죄인들끼리는 절대로 우리가 하나가 될 수가 없어요. 죄인들끼리는 절대 섞일 수가 없습니다. 무와 기름처럼 사람들끼리 안 돼요. 우리 안에 예수님의 영이 거하시고 예수님 거하시고 성령님 거하시면 우리 장로님 안에 거하시는 예수님, 장로님 안에 거하시는 그 성령님과 제 안에 계시는 성령님과 그분만이 하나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교인들끼리도 다 마찬가지예요. 그 안에 계시는 말씀, 그 안에 계시는 성령님, 그 안에 계시는 예수님께서만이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관계라고 하는 것이 철저히 복음 중심적 관계, 하나님 중심적 관계가 아니면 소망이 없습니다. 서로 갈기갈기 찢어지고 서로 상처 주고 다 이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절대로 하나가 안 돼요. 인간들이 죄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예수님과 연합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를 이루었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안에 거하게 되고 신부가 신랑 안에 거하듯이, 그런데 결혼하게 되면은 그 신부가 신랑 안에 거하는 것뿐만 아니라 신랑도 신부 안에 거하는 거예요. 서로 소속되는 거예요. 서로 속해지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고 우리도 예수님 안에 거하게 되고 예수님께서도 우리 안에 거하시는 사건. 이것을 가장 극명하게 드러내는 사건이 뭐죠? 십자가 사건인데, 그러니까 이걸 극명하게 설명하는, 보여주는 것이 뭐냐면은 성만찬입니다. 성만찬, 그죠? 네. 성만찬, 주의 만찬 때 예수님께서 그걸 딱 보여주셨어요. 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6장 56절 57절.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인해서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를 인하여 살리라. 아멘.
아멘.
나를 인하여 살리라. 나를 인하여 영생을 얻으리라. 그런 얘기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예수님과 완전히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예, 생명이 막 유기적 관계 하나가 돼버려요, 그냥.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 우리는 절대로 우리를 의롭다라고 칭하시고, 우리가 앞에서 살펴봤지만은 우리는 정죄받지 않고 심판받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누구 어떤 인간의 어떤 학자의 견해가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이 그런 거예요. 정죄받지 않고 심판받지 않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일날 어저께 살펴봤던 것처럼, 그런데 이미와 아직 사이에서 우리가 지금 현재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 구원을 받았지만, 이미 우리의 영혼은 구원받았지만 아직 우리의 육신은 구원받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내고 있는 그 40년의 기간, 우리가 지금 거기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갈 거예요. 그것은 이미 약속되었고 이미 확정되었어요. 그래서 예정이라는 표현을 쓰는 거예요. 예정이라는 표현을. 들어가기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40년 그때 뭐 들어가느냐 마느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런 거죠. 우리의 몸의 구속은 아직 완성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도 하나님께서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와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신 결과로 첫 번째로 칭의 구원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영생을 얻게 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요. 두 번째 보겠습니다. 그리스도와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신 결과 두 번째로 죽을 몸도 살리실 것이다. 죽을 몸도 살리신다는 거예요. 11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11절 시작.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이제 우리의 영혼이 구원받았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또 몸도 구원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몸도 구원받아요. 몸도. 그래서 우리가 몸도 예수님처럼 부활과 함께 영화롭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어제 말씀 나눴던 그대로입니다. 또 이게 겹쳐요. 6장, 8장 똑같은 얘기를 반복합니다. 여기서 죽을 몸이라고 할 때 이것은 죽기 쉬운, 파멸당할 그런 뜻입니다. 원어 뜻이. 우리 죽을 몸, 드네토스, 죽기 쉬워요. 우리 몸은 연약해요. 예. 그리고 죄로 말미암아서 오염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그 몸 자체는 예수님의 부활체는 완전히 다른 몸이에요. 예, 어제 말씀드렸듯이 완전히 다른 몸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라고 칭하시는 칭의 구원과 함께 여기서 그냥 그런 표현을 썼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칭의 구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예수님과 연합됨을 통해서 우리를 의롭다라고 칭하시는 그 칭의 구원을 딱 받는 순간 패키지로 우리가 가끔 가다가 마트 가면은 1+1 있잖아요. 1+1 해가지고 따라오는 게 있습니다. 두 개를 주거나, 그죠? 1+1 우리 집사람도 좋아해요. 저도 좋아하고. 여러분 좋아하시죠? 하나 더 주는 거. 예, 덤으로 주는 거. 그러니까 이제 1+1, 1+1. 그러니까 하나를 샀는데 세 개 줘요, 세 개. 그럼 얼마나 더 좋겠어요, 그죠? 마찬가지인 거예요. 우리가 칭의 구원을 받는 순간 성화와 영화 구원이 패키지로 따라와요. 개념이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게 핵심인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오롯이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딱 붙드는 게 중요한 거예요. 딱 그런 붙드는 순간, 그 순간 우리가 예수님을 붙들고 예수님을 믿는 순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버려요. 믿습니까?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가는 거예요. 이제 이게 이제 칭의 구원과 이것이 이제 과거, 현재, 미래, 이게 시간적 관계가 있어요. 그래서 과거, 현재, 미래, 칭의 구원과 성화 구원과 영화 구원 같이 따라오는 거예요. 이것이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우리 예수님과 연합된 백성들은 반드시 영원롭게 구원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게 영화구원이에요. 그것이. 자, 고린도전서 6장 14절 하나님이 주를 다시 살리셨고 또한 그의 권능으로 우리를 다시 살리시리라. 아멘. 우리를 다시 살리시리라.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고 예수님께서 구원을 완성하시는 그날에 우리도 똑같이 죽을 몸도 죽었던 몸도 다시 살아나요. 부활한다고 그랬죠? 먼저 첫 번째 부활이 예수님이에요. 두 번째가 예수님 안에 거했던 우리 성도들이 다시 부활합니다. 그때 부활했던 그 몸은 어떤 몸이라고 그랬죠? 어제 말씀드렸듯이 부활체입니다. 부활체. 예수님의 부활체. 찬란하게 빛나는 몸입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사도 바울이 만났던 그 예수님. 찬란하게 빛나서 눈으로 그냥 눈이 멀어버릴 정도의 그 빛나는 몸. 그죠? 우리가 해를 쳐다보고 있으면 눈이 멀어버립니다. 예, 너무나 빛이 강력하기 때문에. 햇빛보다 더 강력한 그 몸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시공간을 초월하는 몸. 그죠? 도마하고 제자들이 있는 그 자리에 예수님께서 딱 찾아뵀어요. 시공간을 초월하고 들어옵니다. 그죠? 다 문이 잠겼어도 쫙 임하죠. 그런 몸. 그리고 변화산상에서 변화되셨던 그 몸. 모세와 엘리야도 함께 있었습니다. 그 자리에. 그래서 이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가 너무나 황홀했습니다. 베드로가 뭐 다른 거 필요 없고 여기 있고 싶다고 말을 했죠. 그러니까 그렇게 찬란하게 빛나는 그런 몸으로 예수님의 몸, 그리고 모세와 엘리야가 품었던 변화됐던 그 몸으로 우리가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상상력이 아니에요. 아, 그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바람이 아니에요. 이거는 앞으로 벌어질 우리 가운데 벌어질 사실이고 현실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약속하신 것은 그대로 이루어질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대로 되는 거예요. 그대로. 그래서 화장을 하거나 매장을 하거나 상관이 없어요. 또 말씀드리면. 예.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 백성들, 믿음 안에 있는 백성들에게 약속된 것이 영광스러운 거예요. 그만큼. 예. 화장을 하거나 그냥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으로 그 영혼들을 다 부활시키시고 부활체, 그러니까 우리 구원받은 영혼들과 그 부활체가 결합됩니다. 결합되고 영원천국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씀을 안 드렸는데, 주일날은 그 말씀 안 드렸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처럼 부활해서 예수님의 부활체를 입고, 그죠? 그 우리 구원받은 영혼들과 결합해가지고 이 상태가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있었을 상태를 훨씬 더 초월하는 거예요. 아담이 받았던 그 복을 훨씬 더 초월합니다, 우리가. 예, 그 놀라운 축복의 주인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요. 우리 성도들이에요, 성도들. 우리 이제, 예. 그러나 좀 더 계시다가 가시기로 했어요. 너무 빨리 가지 마시고. <laughs> 좀 더 계시다 가시는 걸로. 너무나 그것이 영광스럽고, 예, 또 그렇게 되고 싶고 그런 바람이 있지만, 이 땅에서 또 가족들과 자녀들과 또 교인들과 충분히 또 여기서 역할과 사명을 감당하고, 예, 충분히 그렇게 하신 다음에, 예, 하루도 아프지 말고 그렇게 천국에서 주님 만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뭐 이런 얘기 있죠. 하루만 아프고 간다. 하루도 안 아프면 좋죠 뭐, 그죠? 새벽 예배 잘 드리고 충만해가지고, 그리고 그냥 그렇게 집에서 잠깐 딱 조시다가 그냥 딱 깨보니까 천국이더라. 할렐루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저도 그걸 위해서 이제 어머니 위해서 계속 기도하고 있고 우리 성도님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예, 그리스도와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신 결과로 그렇게 해서 첫 번째, 칭의로 말미암아 영생을 얻게 된다. 두 번째, 우리의 몸은 똑같이 부활하고 영화로운 구원 가운데로 들어갈 줄로 믿습니다. 성경의 약속은, 하나님의 약속은 그대로 성취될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